중요한 것은 시험의 과정이 아니에요. 시험을 통해서 성숙되는 내 모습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어려운 말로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그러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내 모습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나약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교회도 그래요. 주님의 교회도 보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은 너무 암울하고 답답하단 말이에요. 지금 내 모습을 보면, 아이고, 이것밖에 안 돼? 내가 교회 수십 년 다녔는데 믿음이 이것밖에 안 돼? 낭망하고 넘어질 때 있단 말이에요. 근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의 현재의 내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시험을 통하여 나를 시련하시고 나를 정금과 같이 강하게 하실 것을 기대함으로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과거에 있지 않습니다. 과거에 어떤 모습이었건 중요하지 않아요. 과거에 어떤 환경 가운데 있었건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의 내 모습이 어떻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나를 바꿔가실 그 믿음의 눈으로 우리의 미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